안녕하세요, 말미잘티비의 빌리입니다. 자, 오늘은 계속 비오다가 장마 때문에 비오다가 오늘 하루 날씨가 완전 하늘이 열리쁘네요. 그래갖고 오늘 다이버 친구들하고 이제 친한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바닷가에서 재밌게 놀 겁니다. 물속 영상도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찍어 볼게요. 고고! 네, 도착했습니다. 저희 이제부터 저희 친구들 한 명 한 명씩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이 친구는 잘 나가는 만명 유튜버 바다 중독자입니다. 많이 구독해 주세요. 제 친구는 꽁가 가약 한골 수영 잘하는 친구입니다. 자, 저쪽에는 제이제이 부부, 제이제이 부부 클로즈업 해주세요.
하지마. 말미잘티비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.
맛있어?
어, 음, 옥수수는 포장 맞나? 자, 다이빙하러 갑니다.
바다 청소하러 갑니다.
이 쓰레기 봉투.
어, 멋지다.
너무 뜨겁다. 와, 와, 대박이다. 와,
들어가 죽을라. 싱싱할 때.
성공했네.